그건 뭔데?
어, 안녕하세요.
캠코더. 행복한가 봐.
행복하죠?
꿀 떨어지나?
응. 저요? 결혼하면 좋아요.
어?
결혼하면 좋아요.
좋아?
그러니까 지금 같이 일을 오래 사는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어쩔 수 없이 사는 거야. 너가 어쩔 수 없이 사는 거야.
어, 맞아요. 어, 안녕.
어, 지금 동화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그 어, 가장 고생 많았을 네, 저희 아내 그 정화에게 <laughs> 고맙다는 말이 모자랄 정도로 고맙고 네, 앞으로도 네, 잘 헤쳐나가자고 말하고 싶고 끝으로
이거 정신 좀 이상해.
이긴 사람이 이긴 사람이 저거 뒤에 하기 돼.
대충 해.
아무네. 가위가위보. 보.
가위바위보.
아, 비싸. 아빠 그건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날라서 나와주라.
야, 됐다.
이야. 이야. 투 스트라이크. 요, 백오십칠. 에스프레소 먹는 남자. 음. 맛있지?
뭐를 눌러?
됐어, 됐어.
어떤 거 눌러?
눌렀어, 눌렀어. 그냥.
눌러서 그냥 하면 돼?
응. 여기서
응.
시작. 준비.
아니, 내가 할 거야.
어. 바깥다리 시작. 어. 이렇게. 안다리 봐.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가 어느 거야?
안다리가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탁 들어가는 거지. 그 다음에 들배지기가 여기서 들어가서 이렇게.
아, 맞아.
The judge decreed it, Bucky wrote it, Bucky wrote it down and needed. Judge decreed it.
Kentucky rolling down. This
야, 구미 친구 이거 이제 헬창에서 런창으로 바뀌었어요. 런창. 러너 헬창. 이거 미친놈입니다 이거.
풀코스 완주 안동.
아, 맞다. 그거는 풀코스 뛰었지.
네.
대구 안 나가나?
대구 나가.
풀코스?
제이티비씨도 나가고.
다 풀?
어.
이 새끼.
그리고 십팔 일날 금오산 트런 이십삼 케이.
어? 나가, 이십 케이 아이가?
이십삼.
오.
그것도 뭐 들어보니까 풀코스만 치러 힘들다 카대.
어.
일단 너 하나.
만나겠네. 나, 나, 나와요.
어.
야, 금오산 좋긴 좋다. 일단, 이쁘다. 어, 금오산 입구에서 저희 금오산 전망대까지 계속 uphill이거든요. Uphill 뛰고 다시 형곡초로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스타벅스 가면 한 십 킬로미터 딱 나올 것 같아. 아, 너무 좋다 오늘. 야, 형곡 전망대 도착. 아, 거북이. 아따. 음, 맛있나? 이 금오산 전기다.
아. 아. 한 번만.
와, 금오산 죽입니다 진짜 오늘. 비도 오고.
이야. 오리, 오리.
와, 오리 있어 더 커.
구미에는 오리가 있습니다. 야, 야, 귀엽다.
우와. 밥을. 아, 귀여워. <laughs> 밥 주니까 오네요. 아우, 귀여워.
내가 얘, 얘들은 엄청 높대요.
와.
샌드위치 안 먹을래?
아, 뭐야, 뭐야, 뭐야. 와, 죽이네. 와, 쓰다, 쓰.